안녕하십니까, 불광입니다. 결혼의 희연이라는 채널에서 나온 장면인데요. 여자들 구십구 퍼센트가 하는 착각이라는데 남자들은 어린 여자만 좋아하는 줄 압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예쁜 여자를 좋아하는 거예요. 내가 나이를 먹어서 남자들이 나를 선택 안 하는 게 아니라 예쁘지 않기 때문에 나를 선택하지 않는 겁니다. 실제로 남자들은 단순히 어린 여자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쁜 여자를 좋아합니다. 물론 나이가 들수록 그 예쁜 외모를 유지하기가 어렵고 나이살이 찌고 그렇기 때문에 젊은 여성이 더 매력적으로 보일 가능성이 있지만 나이가 조금 있더라도 외모가 뛰어나면 충분히 인기가 많습니다. 삼십 대인데도 동안이고 스타일을 잘 가꾸는 여성들은 여전히 많은 남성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이십 대라고 하더라도 외모 관리가 부족하면 경쟁력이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라는 말이 보이십니까?
뭐 대충 맞는 말이죠.
사실 젊은 여성이 좋은 이유도
상대적으로 예쁘니까. 그리고 출산도 문제없으니까. 아니, 맞잖아요.
나이 든 여성보다 모든 면에서 젊은 여성들이 유리한 게 팩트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당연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영상에도 나와 있지만 동안인 착각, 예쁘다는 착각, 그리고 나는 괜찮은 여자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다는 겁니다.
아,
여기 보시면
나도 남자친구 구하고 싶다. 키 백칠십에 몸무게 오십사, 골반 큰, 다리 김, 승무원 십 년차, 얼굴 작음, 동안, 예쁘다는 소리 들음, 차분함, 화 안 내, 눈 안 높음, 나이 서른다섯. 아, 나이가 문제인가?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나만 솔로야.
이라는데 아까 결정사 관련된 분이 이야기 하셨잖아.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객관적으로 예쁘기만 하면 나이를 안 따지고 얼굴만 보는 남자들이 수두룩 빽빽하다니까.
이건 무조건입니다.
출산을 신경 쓰지 않고 나이든 여성에게도 자기 본능이 충실한 남자들이 굉장히 많다고.
그런데도 안 생긴다는 건
도시대?
네, 댓글 보겠습니다. 아, 예. 좋음, 도전, 이모 과거에는 눈이 높았던 거 아닐까? 나랑 놀자. 아, 궁금해요. 어떤 분인지. 라는 댓글들이 보이시죠? 마지데스까?
보세요.
저 조건에 온라인에서 글만 썼는데도 이렇게 들이대는 남자가 많다니까. 그리고 여성분은 결혼할 의지도 있잖아요. 그런데도 결혼 못한 건 눈이 엄청나게 높거나 사실은 얼굴이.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남자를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할까? 외적으로 엄청 강한 남자, 승부욕이 강하고 의욕이 강한 남자, 평소에는 감정 기복이 없는 남자, 어른들에게 예의 바른 남자, 웃는 게 이쁜 남자, 객관적으로 귀엽게 생긴 남자, 다른 여자한테 눈 안 돌리는 남자, 재력 신경 안 씀.
이라는데요.
진짜 어이가 없지 않습니까?
외적으로 강한 남자가 어떻게 귀여울 수가 있어. 그러면서 웃는 게 예뻐야 된대.
이건 우리가 알던 사실들과 배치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던 강한 남자들은 웃을 때 무섭잖아.
아이, 좀.
이거 뭔 말입니까?
아, 진짜 눈 높다. 더럽게 높다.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잖아요.
아, 어떻게 아냐고요?
이 사람의 다른 글을 봤거든요. 여기 다른 게시물입니다.
왜 다가와주는 분 없지?
라고 해놓고 여기도 쪽지 안 받는다고 해놨는데요.
단종인가?
회사 운동 반복하는 집순이긴 한데 운동 열심히 하고 식단하고 해서 자기관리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솔직히 얼굴도 나 만족하거든. 거울 볼 때마다 이쁘다고 생각하고 주변 사람들도 다 나보고 이쁘다고 해주시면서.
어쩌고저쩌고 라고 이야기하는 게 보이십니까? 마지데스까? 그렇습니다. 나이 먹고 결혼을 하고 싶은데 의지도 있는데 못하는 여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봤는데요.
결국에는 뭡니까?
자기가 예쁜 줄 착각하고 있다. 동안인 줄 착각하고 있다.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눈이 엄청나게 높다 는 걸 아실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 수준에 맞는 남자를 만나야 된다는 강박관념 때문에 진짜 괜찮은 남자들을 다 놓치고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왕자들을 찾다 보니까 저 나이가 된 거잖아.
그런데 그 나이가 되어서도 따질 거 다 따지면서 눈 안 높은 척 하고 있으니까 결혼을 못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질어질하죠. 그런데 어차피 이런 분들에게 눈을 낮춰라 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 인생에서 어떤 경험을 해봤을 테거든요. 뭐 어떤 경험 이야기합니까? 굉장히 괜찮은 남자를 만났다든가 그런 경험이 백 퍼센트 있겠죠.
그러니까 저러는 거잖아.
그리고 그런 예시들은 연예인들만 봐도 수두룩 빽빽하지 않습니까?
미혼인데 엄청나게 나이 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꿈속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레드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